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한동안 가뭄이 이어지다 어제부터 대구 경북 지역 곳곳에도 촉촉한 단비가 내렸습니다. 농민들이 한시름을 놓은 것은 물론 산불 위험도 다소 줄었지만 당분간 추가 비 소식은 없어 가뭄을 완전히 해소하기는 힘들겠습니다. 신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모처럼 만에 비가 내린 포도밭. 생육이 부진하던 포도알은 빗방울을 머금고 하루 새 굵어졌습니다. 가뭄 탓에 예년보다 늦게 모를 심은 논도 물꼬를 터야 할 만큼 물이 찰랑거립니다. 덕분에 일손은 바빠졌지만 농민은 흐뭇하기만 합니다.
콩을 내가 한 1,000평 정도 이제 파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계속 제가 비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요 비가 그치면은 콩 파종을 이제.
어제부터 오늘까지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는 5에서 많게는 60mm의 비가 내렸습니다. 이곳 청도를 비롯해 대구 경북 지역에 10mm 이상의 비가 내린 것은 지난 4월 이후 거의 40일 만입니다. 하지만 경북 지역의 최근 6개월간 누적 강수량이 평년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데다 내일 오후 비가 다시 내린 뒤 당분간 비 소식이 더 없어 가뭄 해갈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때문에 기상청은 다음 달까지도 대구를 비롯해 경북 16개 시군에 약한 가뭄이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연이은 건조특보에 산불이 잦았던 산림에서는 이번 비로 산불 걱정을 다소 덜게 됐습니다.
강수량이 이렇게 갈수기를 극복할 만큼 그렇게 충분한 양은 아니기에 우리 산림청에서는 6월 2일부터 19일까지 18일간 특별 대책기간으로 지정하여 상황실을 지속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연휴 기간 지역 곳곳에 반가운 단비가 내렸지만 영농철을 맞은 농민들의 걱정을 덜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신주연입니다.